네, 반갑습니다. 금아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제가 옛날에 포니 영상을 보면 조향 스티어링이 조금 빗나가 있다 불편하신 분들이 몇 분 계셔가지고 오늘 이거를 옛날에 얼라인먼트를 봤는데 잘 안 빠졌어요. 밑에 하체가 좀 안 좋아가지고 데미지가 있어가지고 타고 다녔는데 오늘 최대한 핸들을 뽑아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되면 또 되는 방향으로 그래 한번 해보시다. 가봅시다. 일단은 go go. 이래 되거든. 맞지?
<laughs> 장난감 같노.
장난감 뺐습니다.
에어백 같은 건 없다.
이게 와
예전에도 빼보려고 몇 번 시도했는데 실패했다.
나오겠습니까 형님 이거?
창원 마산 시내에서 얼라인먼트집 유명하신 사장님께서도 빼다가 실패했다.
야, 썩었다 썩어서 핸들이가 뭐
굳어가지고 쉽게 나오지 않을 것 같다.
딱 한 코가 딱 넘어갔는데 요거만 빼면 바로 되거든. 옛날에 얼라인먼트 볼 때 안 해줄라 하더라고. 아이씨가 못 빼거든 하더라고.
차는 바로 잘 간다.
괜히 건드려가 조질까봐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 막 괜히 건드려 가지고 또 부사보면 골치 아프게 막 나눠준다.
부사지면 버려야 된다.
이거 특수공구가 있어야 되거든.
원래 노하우가 특수한 거지. 손이 특수한 거지 뭐.
여기 보면은 여기 나사산이 있잖아. 여기다 브레이크 뿌려놓기를 걸고 여기다 밀고 잠가보면 이걸 뺀단 말이야.
예. 아.
이게 원래 이게 그렇게 빼라고 공구를 이렇게 뚫어 놓은 것 같아.
아.
빼놓은 거야.
형님만의 좀
휠이 바뀐 것 같다.
힐, 순정힐로 바꿔봤다 이거.
와.
순정 13인치 쇠휠 이뻐서.
뺀 걸 정확하게 이래 해놔야 맞지. 뽑을 때 돌아가 보면 안 된다 이거. 지금. 오, 다 부서져. 다 부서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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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빼지겠습니까?
와.
안 빠지지?
밑에 칼럼 샤프트
걸려있나?
와, 이거 잘하면 폐차장으로 가야 될 각인데.
쭉 하면 좋대 뻔.
삐 끝이지 뭐. 친구가 옆에서 겁나 웃고 있다.
잘 안 빠집니까?
차 오래돼서 <laughs> 건들라니까.
사장님께서도 조금 미소를 띄우신다.
오오오.
나만 웃음이 안 나온다.
오오오.
됐습니다, 됐습니다. 뽑는 건 그만.
꼼짝도 안 하는 것 같은데.
예전에 얼라인먼트집 사장님께서 더 이상은 안 빠진다고 했다. 핸들을 최대한 조정한 거라고 하셨다.
아니면 나나게 그냥 부사볼라 괜히.
그러니까 이거 흔들면 빠지긴 빠지는데 밑에가 유격이 많이 생길 것 같아서. 오래되다 보니까.
아, 유격이.
이게 유격 자체 유격이 지금 또 있다.
아, 유격 있는데 더 생기뿐다.
흔들어야 되거든.
움직이도 안 하네.
움직이도 안 하지.
다치겠네. 내가 옛날에 많이 했는데, 폰이 많이 뺐는데.
예?
나의 정비 첫 차 이거 폰이.
야, 조금만 딱, 요만큼만 딱 돌아가면 딱 좋은데.
한 거 같으면 한 바퀴 반.
진필이 가게 가서 얼라인먼트 바꾸면 되거든요.
이렇게 똑바로 가잖아, 차가.
아, 이러면 바로 가지.
그러면 다시 핸들을 이렇게 잡잖아.
그래.
그러면은 일로, 그러면 타이어가 이래 되겠지.
차는 1 간다고. 그래, 그것만 좀 바라면 된다, 이거.
이 상태 이걸 당겨주면 되지, 이렇게.
그래. 응.
핸들을 이렇게 고정시켜 놓고 얼라인먼트를 제로로 맞춰버리면은 타이어를 그래서 핸들 또 빠진다.
예. 그래.
공식은 맞는데 하체 데미지 때문에.
이거는
근데 그 아이씨 말로는 그때 최대한 다 봤다 캥기거든요, 자기가.
핸들이 이렇게 틀어져 있는 거는 alignment로 toe-in으로 보기는 한계, 그러니까 타이 로드를 많이 빼고 많이 놓고 해야 돼.
응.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틀어진 거는 핸들 빼갖고 옮겨갖고 맞추면 맞는데, 이 정도는 내가 볼 때 한 2mm 정도만 땡겨 밀어놓고 하면 될 것 같은데.
맞아, 맞아. 그래, 그래.
일단 사임 가게는 얼라인먼트 장비가 없는 관계로 더본데 김해 진례로 출발. 핸들은 돌아가도 감성은 좋다. 20년 전에 같이 엔진 분해 조립하던 동생입니다.
동생 가게 얼라인먼트 보러 왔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자, 아직까지 간판을 달지 않았습니다.
타라.
선풍기 켜놨다. <laughs>
이 당시 에어컨 없는 차 아닌데.
저 회전시키 줄게. 괜찮겠나? 지금 회전시키려면 좀 힘들다 지금.
좌측으로 지금 돌아온 거라?
봐라. 차는 바로 가거든, 이 정도면. 근데 한 요 정도? 딱 한 이 정도. 한 칸 이제 한 칸. 그 아저씨가 최대한 맞췄다 했거든 그때. 안 빼지. 근데 유시는 근데 빼다가 안 빼다 이게 다 부서질라 하더라. 이거 땡기게. 안 돼. 대충 알겠지 무슨 말인가. 최대한 해봐야지. 일자로 안 가도 상관없으니까.
일자로 가, 차는 일자로 가야지.
<laughs> 그래.
그만큼 핸들을 맞춰보자 소리다.
김해시 진례면 고모로 441. 여러분들 간판을 아직 안 달았습니다. 간판 곧 며칠 있다 달깁니다. 이런 거는 야, 문콕 많이 내놨네 사람들. 그 맛에 탑니다. 꾸게지도. <laughs> 이런 건 집에서 내가 도장 다 해가지고 타이어도 구해가지고 백대 타이어가 안 나오니까 이제 야, 폭이 좁아서 공기는 폰이 아마 자료는 없을 끼야, 맞지?
있지.
있나?
있지, 있지.
아, 진짜로? 자료가 있다고?
있지, 있지.
오, 있네. 오, 신기하다. 폰이 1975년 1부터 바로 있습니다. 야, 아이, 가게가 너무 깨끗하다. 정렬됐나? 로고하면 한번 보자. 봐라. 그 때리지?
위에가 막 같네.
거기 막갔나? 최대한 한번 해보자.
일단 한번 뒤쪽, 뒤쪽.
어? 뒤쪽이가 안 발라도 된다.
뒤에는 어차피 안 벌어지.
어. 바로 하니까 오른쪽 좀 쏠리나?
응.
요거를 앉아 바로 하면 되지.
플러스 1.5도 되니까 왼쪽으로 한 코 딱 도네.
어.
조속이 좀 많이 밀렸네.
어?
조속이 많이 밀렸어.
많이 밀렸어. 뒤로 이쪽으로. 그게 때렸다 이 말이야, 맞아. 사고 옛날에 한번 났다 이 말이지, 맞지?
여기가 지금 좀 굽은 거구나.
아, 요, 구부고.
이 토션이 지금
부러지겠나?
아니 이빨이 다 당겨놨어 지금.
아, 땡기냐?
그럼 안 바라지나?
더 당겨지지는 못하고 핸들만 이제 말아가지고 일단 타야 될 것 같아.
그래.
일단 한번 더 당겨보고
최대한 한번 해봐라. 안 되면 뭐 그냥 타야지. 저기고. 야, 나사 돌아가나? 더블디 좀 칠해야 되는 거 아이가?
돌아가지.
강아지 소리가 나노.
최대입니다.
어?
최대라.
이쪽 그 바라면 된다 이 말 아이가? 와, 따 잘하네. 잘해. 차 바로 가야지 근데.
차는 바로 가야지.
차는 바로 가야지. 야, 잘한다. 기술자다. 빠가면 안 나고 또 알아. <laughs> 어이, 빠가 나면 막 내빼려야 된다. 차 잘하는 기라 사장님. 볼이 좀 안 좋아서 뒤로 당긴다고?
그러니까 주로 이제 후진을 하는 게 이제 전진 주행을 하니까 이게 타이어 접지 때문에 이렇게 보아봐서 지금 노는 쪽으로 당긴다고 이렇게.
아, 뒤쪽으로.
그래서 조금 당기게 일단 봐놨거든 지금.
맞지? 야, 그런 것까지 생각해서 참 기술자네, 기술자. 차는 바로 가야 된다.
바로는 가야지.
<laughs> 바로 무조건 바로는 가야지.
무조건 바로는 가야지.
그게 정비의 기본 아이가 맞지? 아, 땀 흘리는 거 보니까 잘 된 것 같다.
일단 이래가지고 한번 주행 한번 해보고.
예, 한번 타보자. 어디서 많이 보던 저 음성 지원되는 글귀가 하나 보입니다. 자동차 유튜버 금아 퍼스트 모터스 대박 나뿌라. 뭐 이래 이 정도로 뭐 하면 저 대박 안 나겠습니까? 여러분들 잘하면. 사장님께서 친절하게 고객과의 소통, 고객들은 또 사장님하고 친해지면 그게 최고 잘하는 그 정비소입니다. 그러니까 기술은 다 비슷하게 다 잘합니다. 요새 맞지?
그렇지.
타봐라. 가보자. 사장님께서 직접 타야 알지.
대박! 만족합니다. 타이로드 하체 유격이 조금 있어서 이 정도면 엄청나게
이 정도면 괜찮은데. 맞지? 더 이상 잡으려면 이제 밑에 하체를 또 더 바꿔가지고, 예.
그러니까 앞으로 억지로 좀 당기든가 해야 돼.
그래 되면 또 들린다, 이거. 안 맞다, 이거.
와, 좋다. 대만족입니다. 이때까지 못 잡았습니다. 얼라인먼트 집에서.
아, 맞지, 맞지.
그러니까 이거 왔다 갔다 하잖아.
유격이 있으니까. 야, 이 정도면 아주 좋은데. 그 얼라인먼트 IC가 안 된다 했는데. 잡아보시. 오, 아, 괜찮네, 맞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원래 이 옛날에 그 옛날 차들 유격 있는 게 이래 이래 타더라 아이가. 미국 차들 이런 거 유격이 있으니까.
근데 컬러 샤프트 자체가 지금 차들처럼 이게 딱 잡아주지가 못하기 때문에.
쫀득쫀득. 쫀득쫀득하지가 못하게 이 정도는 맞지?
예. 예.
감안하면서 위험한 정도는 아니더라 아이가.
예.